아, 그러게, 아, 그러게, X인데 이응 눌러주고. 나디아는 이제 필수 건너라고. 아, 이게! 아, 이게! 아, 뭐, 지 맘대로야, 이거! 아! <laughs> 이거 맞아요? 온다. 음. 음. 저거 약간 그런 건가? 흐느적거리는 귀신 같은 느낌인 건가? 이렇게 움직이는.
고그마지오스だ。
이런 <laughs> 유령 컨셉일까? 왜 저럴까?
ベルナ、引くぞ。すべてのハンターが死力を尽くせばアズズに被害は及ばない。
가자고!
だから
あと少しなんだ。やらなきゃならねえんだよ。
이게 베르너 뒤통수였어? 이 장면? 난 주인공인가 했네. 와.
ゴグマジオスを二人にスカスカさせるな。
와, 씨. 와, 씨, 올리비아. 올리비아!
急げ。
오, 등 뒤에.
よし、これで。
어! 나디아!
ナディア君、
미친 거 아니야?
私が来てよかったでしょ。今よ。
よくやってくれた。各自配置につけ。了解。
대간지.
加工班は退避場所へ。皆、カイは私に続け。
はい。
最終目標、討伐。まずは兵器の落下を目指す。
나디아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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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行くわよ。臆病風など無用。
아, 그러게, 아, 그러게, X인데 이응 눌러주고. 나디아는 이제 필수 건너라고. 아, 이게! 아, 이게! 아, 뭐, 지 맘대로야, 이거! 아! <laughs> 이거 맞아요? 아니 이렇게 뭐 그냥 이게 이게 맞아요? 이렇게 쓸리는 게? <laughs> 아니 나 피곤해서 죽은 게 아니라고
さすがに手強い相手 ですね。
溶岩が吹き出したか。
이거. <laughs> 나 지금 아유 야, 여기 그거 있다.
ゴグマジオスの南下は狙いやすい ですよ。
아니 너무 아픈데?
頼むぜ。
아이고, 도사장 몬헌 근육 다 빠져불었네.
아니 이거 강화 안 해도 되는 거 맞아요?
収束波竜刀を落とすのは 難しいわ。
잠깐만, 일단 이게 불속으로 때리는 게 이게 맞잖아.
ゴグマジオスの南下を目指して攻撃を続けるのよ。
아 눌렀는데 간파? 아니 나 반피 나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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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頼もしいね。
구조 신호가 됐나봐. 내 친구들 어디 갔어? 내, 내 서포트 헌터들 데리고 와!
総員警戒。
아, 이게 퀵 에스에스야? 아, 아예 이렇게 떠버리네? 근데 너무 아파요, 이거. 너무 아파요. 문제가 좀 있습니다. 내화주를 좀 끼자. 포도주가 뭐 조금 진흙이 깔리는 게 좀 짜증날 것 같기도 하고. 가자, 올리비아, 그리핀, 로쏘. 우리 일곱 명이 함께 하는 거야.
みん な頑張っ
저 위에 저 네 명, 저 랜스가 근데 저, 저기 위에 네 명 있는 거 맞냐? 아, 바로 간파했는데! 랜스는 저 위에서 하는 일이 뭐야? 뭐 나디아 이런 애들은 이해해.
食らうなよ。
아, 이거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느려?
攻撃を続けるのよ。
와, 아니 이게 몸뚱아리가 아니라 발톱에 맞아가지고 너무 아파. 불속성 공격, 이게 불이 맞을까요? 제가 들고 있는 게 불이 맞나요? 이게 이거 아니야.
て。聞いている。
그렇지! 그렇지! 그렇, 아이씨! 드디어 빨간 코팅! 어, 너무 커가지고 이거 안 맞아. 다리 때려서는 뭐 천년만년 때려야겠는데? 뭔가 등이 약점일 것 같은 기분? 뭔가 그냥 투구깨기 하고 싶은 기분? 뭔가 별로 안 좋았던 것 같은 기분? 좋지 않아요. 좋지 않아요. 너무 느려요. 아, 이제 아이씨. 육질이 부드럽게 됐어요. 용속성 데미지가 특히 효과적이다. 일단 들어가서 피하기라도 하고. 그리고 지금 잽싸게 바꿔줍니다.
小 型波竜刀が露出したわ。
소형 활용통이 늘어났어.
使えそうなら使って。
사용해. 소형 활용통!
溶岩だ、奴に当てろ。
소형 활용통! 맞춘 거야?
뭐 활용동 카지노 하는 거라고요?
私が受け止める。衝撃に備えろ。
아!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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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라 짜! 짜! 아! 짜! 거지 같은 거.
この武器では効果が薄そうだ。
아, 불속성. 아니, 갑자기 얘 왜 용속성이다 갑자기 말도 없이 불속으로 바꾼 지 맘대로. 저 위에 위층에 올라간 내 놈 자식이 이거 하는 일이 뭐야. 오, 저기 때리러 가긴 간다. 아, 이게 이게 내가 올라가도 돼.
マグマが上 がってきているわ。
어?
こちらに利用上がってきてくれ。
어, 나 올라왔어, 올라왔어. 오! 이거 있네? 원래 이러면 이제 노래가 나와야 되는데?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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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奴の姿 勢を崩しましょう。よく
を始める。
문맥다발에 병기 연결?
ハンタ ー
저거 뭐야? 문맥다발에 뭘 연결해?
急速波流砲につなげ。
알았어, 내가 해볼게.
多くつなげばチャージ速度も出力も上がる。
오케이, 모르겠어.
腕の見せ所だ。
무거워. <laughs> 오케이, 오케이, 내가 해볼게.
ちょい速しろ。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걸 어디다가 어디로 가는데, 근데? 뭐, 어떡하라는 거야?
ひるませるわ。
이게.
間一髪だったわね。
아, 저, 저, 저기 전선 연결해야 돼? 너무 긴데? 잠깐만, 잠깐만. 저거, 저기다가 저거. 아, 뜨거워.
よな。
아! 아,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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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今しかねえだろ。
아, 다행이다. 아, 씨. 야, 하나 어디 갔어? 아, 빨리 해, 이 자식들아! 아, 재밌는 기믹인데, 이거.
打ち出す方向を調整しろ。
자, 연결했어. 그리고, 그리고. 아, 뭐, 발사 저기서 하는 건가 봐. 지금이야!
チャージは最大だ。
지금이야! 발사! 육만 칠천! 육만 칠천! 육만 칠천? 육만 칠천? 지금 어그로 빠졌어요. 어디가, 어디가? 몸을 부드럽게 만들어? 오오오오, 오, 뜨거워요. 뜨거워요.
ゴグマジオスが飛行を。
뜨거워요.
セクレトで足場を伝って追え。
あとは頼むぞ。必ず戻れ。
베르나, 베르너 왜 안 가? 야, 근데 이동, 야, 맵이 특이하게 만들어놨네.
그런데요. 야, 이야. 이게 맵이 근데 너무 지나치게 이 세크레트 때문일까요? 너무 수직으로 만들어놨어. 얘도 멋있기는 한데.
ここであとはないと思え。
오케이, 여기서 끝장내야 돼. 제 상태를 용속성이 유, 효과적이다.
竜属性のダメージで奴の力を抑制しろ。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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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깍깍깍깍깍깍. 자, 여드름. 여드름, 자. 자, 박 터트리게 가야 돼, 얘들아. 자, 입에다가.
使いどころだ。
하나, 둘, 어, 어디 갔지? 입에다, 아, 가슴!
아 도다람 높음에서 올려다보기 뭔가 보긴 할
아! <laughs> 아니, 저기 이거, 도다람한테 이거 맞, 짝! 맞추라는 거 너무 심한 거예요, 이거. 하나, 둘, 야, 따라!
奴の姿勢を崩 しまし ょう。
지금 맞춘 거 아니야?
よく力を
아, 저기 낙석 있다. 낙석 못 봤어. 지금이야!
使えりゃ何でもいいんだよ。
날개라도, 그렇지!
畳みかける。
愛してるよ。
<laughs> 뭐야, 사랑한다고 하는 거야, 지금?
頑張って。
나한테 왜, 왜 사랑한다고 하지? 와, 씨, 방금 보셨어요?
力を抑え込めてい
방금 제가 후회를 했다니.
愛してるよ。頑張って。
왜 사랑한다고 하는 거야?
攻め時 は今。
이거 혹시, 혹시, 이거 사랑에 너무 지나치게 이상한데?
全 力でかかれ。
여기 약간 이상한데, 상태가?
仕掛けてくるわ。
어떡하라고?
ここだ。
근데,
私の後ろに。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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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얘들아! 미친 새끼들! 지들만, 지들만 쳐가고! 지들만 쳐가고! 나는! 나는! 아니, 나는! 나는 어떡하라고! 지들만 쪼로로 가고 있네. 아! 지금이야, 지금. 파비우스 따라, 파비우스 일단 옆에 붙어있어. 하나, 둘, 하나, 둘. 아!
私の後ろに。
파비우스. 나야? 이게 나야? 누가 나야? 애들이 너무 많아. 야, 파비우스가 막아주네. 어우, 눈부셔. 이제 가도 돼? 애들이 가면 가.
あと少しよ。
오!
全てをかけて。
오! 빰빠밤빰빰빰빰빰빰빰 꼬파 꼬파!
この子
빠바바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 빡빡빡빡!
자, 이제 슬슬 파비우스 위치 찾아! 파비우스한테 딱 붙어. 저 파비우스 위치부터 봐, 일단. 파비우스, 파비우스, 이, 이, 이 새끼들 봐. 이거 다 파비우스한테 붙는 거 봐. 얘들도 다 똑같아. 그렇게 설계되어 있는 거야. 에이아이 따라서만 하면 됩니다. 파비우스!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 비겁한 녀석들. 나한텐 미리 안 알려주고. 이거 봐, 어? 파비우스한테 붙어야 된다니까. 어우. 이게 약점이 약간 묘한 곳에. 핫! 아, 뭐, 재밌게 나온 것 같은데요.
全員一気当選に値。
딱 적당하게 기믹형으로 잘 나온 것 같아요. 너무 어렵지 않고. 야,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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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에? 아, 잠깐만요. 꼬리가. 꼬리가. 아니, 꼬리가 안 보여요. 아니, 여기 꼬리가 있어야 되는데? 아니, 저기 꼬리가. 야! 재밌네요, 재밌어. 막 힘들게 딜 안 해도 되니까 어렵지 않고요. 그냥 살기만 하면 되니까 일단은 혼자 하기도 어렵진 않다. 근데 이거를 미친 듯이 이제 잡아야 되는데 내내 이렇게 하긴 피곤하니까 이제 멀티로 해라. 거극 변이 파츠를 획득하여 특별한 무기를 생산할 수 있게 됐습니다. 고그마지오스 변이 파츠가 붙은 부위가 존재한대. 아, 저게 이상하게 생긴 게 뭔가 했더니 저 부위를 노리면 더 잘 나오는구나. 일모토랑 닮았다는 거지, 그만큼. 아, 업데이트 끝났다. 이제 약간 신몹이 더 이상 나오지 않는다는 이 느낌이, 이 무수한 악수의 요청으로 이, 아니, 무수한 악수의 요청이 다시 오랜만이네, 악수의 이거.